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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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 선생님! 베이가 좋은 거 나도 알지. 재미가 없다고 왔다 갔다 안 하더라. <laughs> 여기서 제일 왔다 갔다 하는 건 이렐인데 왜 안 하냐고? 이렐 할까 고민도 했어. 근데 님이 가져왔잖아. 피들스틱이? 얘가 내가 바본 줄 아나. 베이가한테 이걸 들어온다고? 너 또 바보 하나가 더 있네. 유릭이네. 베이가가 뭐가 웃겨. 되게 열심히 하고 잘했는데 나 되게 진지한데. <laughs> 뭐가 웃기다는 거야. 봐, 얼마나 진지하냐. 잘했지. 여긴가? First blood race start. 귀신같이 적이 사라졌다고 알리는 저 핑. 피지컬 보소. 뇌절했어, 뇌절했어. 케넨 보고 뇌절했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밀리오레. 이 씨에프 아는 사람 있어 혹시? 밀리오레 씨에프. 카밀도 나쁘지 않아요. 내가 이 카밀한테 하는 얘기가 있는데 자르반 상위 버전. 이큐가 없어도 된다. 이큐가 없어도 앞으로 나간다는 아주 훌륭한 스킬을 갖고 있지. 이모도 삐삐 썼냐고? 그럼 나 하얀색 흰색이, 아 하얀색 흰색 같은 말이지. <laughs> 빨간색 흰색이 있는 아주 예쁜 삐삐를 썼었어요. 아, 저 샤코가 왔다 갔다 하는 거. 어, 야, 야, 너무 멀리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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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왜 이렇게 멀리 갔지? 난 여, 여기쯤에서 멈추고 싶었는데 되게 훅 들어가서 막 이거 완전 던진 거 됐는데 너무 훅 들어갔어요? 아이, 샤코 저 새끼. 아이, 진짜 팍. <laughs> 아이, 저, 저 샤코 진짜, 진짜 뭐같이 하네. 진짜 극찬을 해주고 싶네 정말. <laughs> 진짜 샤코 잘하네. 아이, 야, 포탑을 양쪽에서 맞으면 아프지. <laughs> 럼블 하나 잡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다른 사람들이 카밀 할 때 막 뚝딱뚝딱 잘 잡던데 나 뭐 한 세월이야. 야, 나 카밀 나쁘지 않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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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음? <laughs> 개나쁨. <laughs> 아, 왜? 한국말 맞습니다. 맞고요. 레오나는 잡고 간다. 아씨, 레오나 뭐야? 뭐야, 저 레오나. 야, 씨, 뭐 가골 있었어? 썼어? 가골 무엇? 아, 그, 그, 도망 잘 가네, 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내가 너 잡고 만다! 그래, 됐다. 이러고 나도 죽나? 안 죽었다. <laughs> 어이, 나르 잡기 힘드네. 누구냐, 나르. <laughs> 잘해. 어, 깜짝아! 아, 놀래라! 야, 샤코가 여기 왜 있어? 샤코 있다고 얘기 좀 해주지. 샤코! 어디 갔어? 샤코 어디 갔어? 이놈 샤코! <laughs> 이놈, 이놈 새끼. 그래, 알아! 지금 스킬이 없어. <laughs> 어? 샤코 어디 갔어? 샤코, 샤코 잡아야지. 샤코 잡아야지. 또 사라졌어. 니쿨이랑 네쿨이랑 같이 그냥 니쿨, 네쿨? 니쿨, 네쿨. 누구냐? 누가 진짜냐? 쟤가 진짜냐? 여기서 숨었으니까 얘가 진짜네. 어디 갔어, 샤코? 아, 샤코. 샤코 타, 샤코 찾아 삼만리. 샤코 찾아 삼만리. 샤코! <laughs> 샤코를 왜 잡을 수가 없냐? 샤코핑 누가 찍었니? 와, 눈덩이 뭔데? 아, 깜짝이야. <laughs> 눈덩이 뭔데? 잘한다, 블라디 잘한다. 블라디 장인인가봐. 블라디 주챔이야? 팔 년 했대. 와! <laughs> 그래서 블라디에가 불련이야? 그랬던 거야? 어, 진짜? 야, 야, 우리 이겼어. 아이, 블라디 개똥침을. <laughs> 개똥침을 왜 팔 년이나 했어? <laughs> 태빌씨에 온 김에 강냉이나 잡사. 아, 아, 노브랜드표. 껍질을 최대한 제거한 부드러운 강냉이. 아이고, 아이고, 맛있네요. 아이고, 이걸 받아쳐주네. 역시 방송인은 다르다니까. 자강두천하고 있어? 야, 볼리베어 스카너 어떡할 거야? 뭐하냐, 니네 둘이. 안 끼어들어. <laughs> 이 둘 안 끼어들어. <laughs> 야, 안 끼어드는 게 더 웃겨. 낄 수 없다. <laughs> 구경해. <laughs> 방해하는 사람 막아. 안 돼! 야, 볼리베어는 피가 다시 차는데 스카너 쉴드가 찼습니다. 진풍이, 아, 애니비아가 끼어들었어요. 아, 하지만 볼리베어가 이겼습니다. <laughs> 저 혹시 무슨 잘못한? <laughs> 우리 팀에서 유일한 원거리 딜러잖아. 하이머딩거잖아. 저쪽에서 하이머딩거를 묻은 게 당연하지. <laughs> 가장 큰 죄네. <laughs> 그거 봐, 이해되지? <laughs> 유일한 원거리 딜러서 하이머딩거만 없어도 건물 못 깨. <laughs> 저희 팀 딜러이십니다만. 딜러가 오리아나야. <laughs> 네, 근데 나야. 야, 트린다미어가 억제기 깨러 갔어. <laughs> 쟤 뭐하나. 포터까지는 못 밀 거 아니야. 뭔데? <laughs> 초가스 뭔데? 야, 중치 카페 갔어. <laughs> 아이고, 아파. 야, 야, 몸, 몸 대다가 죽겠다. 나와라. <laughs> 탱커 아니야? 아, 그랬어? 아, 지금 봤네. 에이피 초가스인걸? <laughs> 지금 봤어. 우리 아군 초가스 때문에 지금 봤어. 아이, 미안해. 내가 괜한 신뢰를. 그래도 어그적 어그적 몸 데려가는 흉내를 냈어요. 그 와중에도. 고생했네. 야, 시비르가 왜 또 절로 갔어? 야, 잠깐만! 어이! 야, 시비르가 왜 언제 절로 갔지? 야, 우리에게 뭐 선택권이 없어. 언제 저까지 가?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안 돼! 시비르 언제 저까지 갔어? <laughs> 야, 쟤는 뭐 의심도 없는 애가 시비르가 백도를 했어. 이거를? 이걸 놓쳤다고? 와! <laughs> 우리는 자 밀러가자! 한타 이겼다! 공 하나만 벌써도 체크가 되는 거였는데. 맞아. 어이가 없네. 십일호 개꿀. 아, 속상해. 우리가 공 하나만 보내서도 된 거였는데. 야, 지금 뭐 시작하자마자 펜타야. 아! 잘 가. 아! <laughs> 나는 무슨 징크스 군 전담이니? <laughs> 징크스 각오해! 아, 왜 이래, 왜 이래. 아! 아, 장 선생님! 장 선생님!
어디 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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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지금 시비를 하려고, 지금 시비를 잡으려고 내가 지금, 어? 시비를 잡으려고, 어? 내가 굴, 어? 여기로 갔는데, 어? <laughs> 이럴 거야. <laughs> 내가, 어? 여기서 또 부릉부릉 해가지고, 어? <laughs> 왜 아무도 안 맞아? 왜 아무도 안 맞아? 아, 왜 아무도 안 맞아주는 거야? 안 돼, 우리 블리츠 쿠랭크 때리지 마. 아야야, 나도 때리지 마. 잘못했어. 와, 뭐가 이렇게 아프냐? 나, 아, 전멸! <laughs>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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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피하다니. 어, 커더라? 펜타! 와, 펜타 누구야? 승급! 골강님 승급 축하드립니다! 이상하다. 분명히 강등전이었는데 왜 승급을 하고 있지? 강등전은 우리 팀이 이기고 당신이 못해야 돼. <laughs> 그럼 강등 성공. 진정하세요. <laughs> 뭔가 되게 <laughs> 무섭다. <laughs> 야, 나 킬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이히! 사탈진? <laughs> 지금 봤어, 사탈진! <laughs> 뭘 보고 사탈진인 거지? 카타리나 보고 그러는 건가? 킨드레드랑 카타 때문에 <laughs> 사탈진 에바네 진짜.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오? <laughs> 온다 온다. 스레시한테 점화 걸었어. 좋아, 오늘은 내가 마지막 판을 승리로 이겨서 기분이 좋으니까 승급을 시켜드리지 않겠습니다. <laughs>